다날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변호사 주변입니다. 오늘은 삼 일 연속 하락 후에 첫 반등이 나온 날이죠. 근데 또 빠지는 거 아니야? 하셨죠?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겁낼 자리가 아니었어요. 어제까진 계좌가 움츠러들었어도 오늘 봉으로 이 리듬이 다시 위쪽으로 돌아섰다는 신호를 충분히 읽을 수 있었죠. 제 돈, 여러분 돈, 우리가 원하는 건 이 확률 높은 흐름, 이 흐름 하나면 됩니다. 오늘 그 힌트가 깔끔하게 떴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숫자 타점, 시가 관리, 체결 신호는 방송에서 고정 숫자 못 드려요. 시장이 아주 빨라요. 필요하신 분만 영상 끝에 안내해드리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깔끔하게 정리해서 드릴게요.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오늘 종가 구천백이십 원, 붉은 양봉으로 직전 삼 일 하락을 한 번에 삼킨 구조죠. 윗꼬리 짧고 몸통이 굵습니다. 이런 봉은 반등 시동일 때 자주 나와요. 오일선, 십일선이 다시 말아 올라가면서 이 이십일선 위쪽에서 합류하려는 모양새를 보이죠. 이 모양만 유지되면 단기 눌림은 이 계단식 전진으로 해석하는 게 맞아요. 육십일선은 완만한 우상향을 계속 보이고 있고 팔월 저점 이후 저점, 저점 상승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 중기선이 올라오면 가격은 그 위에서 시간 조정, 재시도를 반복하는 게 기본 패턴이에요. 이틀 조용히 말랐던 거래가 반등봉에서 늘어났습니다. 빠질 때 줄고 돌릴 때 붙는 가장 교과서적인 리듬. 계좌가 싫어하는 건 거꾸로인데 오늘은 정석이었어요. 팔천칠백 원에서 팔천구백 원 박스 상단이 지지 후보로 바뀌었죠. 위에 구천사백 원, 구천육백 원대 얇은 매물대 한 겹 남아있는데 오늘 같은 봉이 이 한두 개 더 붙으면 체결로 깎이는 구간이에요. 돌파는 예고가 아니라 이 체결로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이 그 예고편. 정리하면 단기선 위 양봉 복귀 플러스 거래 정상화, 이것은 리듬 회복이에요. 하방보다 상방 시도 확률이 높습니다. 돈은 이런 자리에서 시간을 사는 게 유리하죠. 자, 수급 보시면 개인 보시면 팔천사백팔십오 주 매도, 외인 보시면 육천팔백십칠 주 매수, 기관계도 칠백팔 주 매수. 개인은 삼 일 하락에 논란 물량 플러스 오늘 반등에서 단기 차익 실현. 이 개인 물량이 가벼워지면 윗단 매물벽이 얇아져요. 계좌 입장에선 좋아요. 자, 외인 전일 천삼백삼십육 주 매도에서 바로 전환했죠. 방향 테스트 끝내고 재유입 신호예요. 자, 기관을 안에서 보면 금융투자 구백이십팔 주 순매수, 투신 삼천육십구 주 매수로 고르게 흡수하고 있죠. 이 전체 그림은 이 바스켓 유지형 매수에 가까워요. 최근 며칠간 히스토리도 의미가 있어요. 구월 십이일 기관 보시면 이천구백 주 순매수, 투신 천칠백칠십일 주가 받쳤고 구월 십일은 이 외인이 만 이천 주로 끌어올렸죠. 그 뒤 개인이 바통받아 흔들리고 오늘 다시 이 외인 기관이 복귀. 이건 전형적인 손 바뀜 완성 흐름이에요. 돈이 보는 방향이 어딘지 똑바로 말해요. 위쪽이다. 수급을 한 줄 정리하면 개인은 이탈, 외인, 기관, 재매수는 이 상방 재시도 때 나오는 조합. 이 계좌는 세력이 치우친 방향에 붙어야 수월해요. 뉴스도 같이 보실게요. 오늘 공식 발표했죠. 페이프로토콜 케이비더블유 이천이십오 스폰서 참여, 부스 운영, 결제 서비스 체험, 로드맵 공개 예정. 이게 다날과 왜 바로 연결되느냐. 페이프로토콜, 이 페이코인은 다날 계열 핀테크 축이에요. 결제 네트워크, 가맹점, 정산 인프라에서 다날 디엔에이가 깔려있죠. 대형 글로벌 행사 스폰서는 이 규제, 보안, 파트너 검증을 전제로 이루어져요. 이는 향후 국내외 가맹, 제휴 확장의 레퍼런스로 쓰여요. 부스 체험형 프로모션은 실사용 전환을 만들어요. 결제는 한번 써본 사람이 계속 씁니다. 재방문율이 이 돈이에요. 이 crypto, stable 결제 병행 구조는 이 수수료 체계 최적화에 유리해요. 이 매출 인식의 예측 가능성이 올라가면 valuation이 re-rating 받기 쉬워요. 행사에서 글로벌 파트너 commerce 사업자를 한 자리에서 만나요. 여기서 한두 개 실무 엠오유만 만들어 붙어도 이 시장은 매출 가시성으로 해석해요. 그건 곧 주가 디스카운트 해소죠. 이번 이슈는 행사 출석이 아니라 결제 생태계의 상용화 루트 확장이에요. 돈이 드나드는 통로가 넓어진다. 다날엔 그 자체가 이익 레버리지예요. 다시 차트 보시면, 자, 정답처럼 들리면 오히려 독이 돼요. 장면으로 기억하세요. 이 계좌는 장면을 기다리는 기술만 익히면 돼요. 아침에 살짝 흔들고 위로 시가 부근에서 짧게 털고 이 오일선, 십일선 위로 몸통 세워요. 거래가 과하지 않게 붙고 분봉 저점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면 상방 체결 장면. 이때 개인 체결 비중이 줄고 외인, 기관 체결이 유지되면 추세 시도 쪽이에요. 그리고 오전 중간에 시가, 전일 종가 구간 테스트 거래가 말라요. 이 꼬리 달고 재차 시가 위 안착하면 박스 상단 돌파 예고로 읽어요. 오후엔 대금이 조용히 유지되면 종가 관리 모드, 다음날 러닝 점프를 자주 봐요. 전고 레인지 근처에서 이 윗꼬리가 생겨도 몸통이 단기선 위에 남아있으면 이 교체로 봅니다. 다음날 장 초반 불필요한 추격 대신 체결 느려질 때만 보강, 계좌는 속도가 아니라 이 박자로 벌어져요. 흔들림은 있어도 이 곡선은 위를 보는 자리예요. 저는 이 상방 유지 확률이 더 크다고 말하겠습니다. 숫자는 이 시장이 찍어줘요. 우리는 이 장면만 기다리면 돈이 따라와요. 리스크로는 오르는데 거래가 뚝 꺾이면 힘 빼기로 길어질 수 있어요. 이땐 시간을 쓰는 조정, 성급한 계좌만 손해봅니다. 그리고 이 이십일선 이탈 플러스 대금 동반, 이거는 단기 추세선 이탈이 거래 동반이면 한 박자 더 쉬어요. 이때는 급해질 필요 없는 돈이 이겨요. 행사 전후 재료 선반영 변동성이 있는데, 하지만 이번 건은 이 부스, 체험, 로드맵이라 이 단발이 아니라 퍼널을 넓히는 성격, 총 대금만 유지되면 리스크보다 기회가 커요. 오늘 아침부터 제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질문해 주셨는데 몇 개 추려서 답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서 더 갈 수 있나요? 갈 확률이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수급이 돌아섰고 단기선 위 양봉 플러스 거래 정상화, 이게 동시에 나왔거든요. 방향은 충분히 말해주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질문, 또 밀리면요? 밀릴 수 있죠, 당연히. 다만 이 오일선, 십일선 위에서 시간 조정이 나오면 건강한 교체예요. 이십일선 아래 대금 동반만 아니면 저는 돈을 급히 빼지 않아요. 자, 세 번째 질문, 뉴스가 실제 매출로 연결될까요? 자, 결제 비즈니스는 체험, 재방문, 가맹 확장의 퍼널이에요. 이 케이비더블유 스폰서는, 스폰서 부스는 이 체험을 대량으로 만드는 장치, 다날은 그걸 매출, 정산으로 묶을 인프라가 있어요. 가능성은 높고 속도는 시장이 정합니다. 추격은 한 번, 분할은 세 번, 오를 때는 길게, 흔들릴 때는 작게, 계좌의 심박수를 낮추세요. 내가 맞다 보다 돈이 맞다가 먼저예요. 체결이 말하는 방향만 따르면 돼요. 결론은, 자, 차트 하락 삼 일, 양봉 전환, 단기선 위 복귀, 거래 정상화. 자, 수급은 개인 매도, 외인 기관 재매수, 손 바뀜이 상방 제시도 조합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뉴스는 페이프로토콜 케이비더블유 스폰서는 상용화 퍼널 확대, 결제는 사용, 돈으로 연결돼요. 자, 여러분, 이런 흐름들 혼자서 박자 맞추기 쉽지 않죠. 특히 신고가 주변의 호가 공백, 체결 속도 변화는 분 단위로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시가 관리 체크, 뉴스 해석을 문자로 바로바로 드리고 있어요. 타점, 시가 관리, 체결 신호는 방송에서 숫자 못 박지 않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이 번호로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알아보기 쉽게 다날, 다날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은 영상 보신 구독자님으로 저장해두고 장중 박자 바뀌는 순간만 콕 집어 전달 드릴게요. 답장 필수 아니에요. 단체 발송으로 깔끔하게 챙겨드립니다. 그냥 제 덕분에 이득 보시면 인증샷 하나면 충분해요. 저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아주 큰 보답이 돼요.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분명 의구심도 있으실 거예요. 너 그렇게 잘 알면 혼자 하지 왜 같이 이 공유를 하려고 하느냐. 혼자 움직이면 절대 큰 수익을 얻지 못해서 그래요. 이 혼자 움직여서 큰 수익 얻어가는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해요. 우리가 함께 움직여야 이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또 하나의 세력, 이 세력이 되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선을 다져가죠. 우리가 이 세력이 돼서 남들 삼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남들이 이 이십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백 퍼센트 그 이상을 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이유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경제적 자유, 이 경제적 자유를 함께 얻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주주 여러분, 다시 한번 같은 메시지로 마무리할게요. 흔들릴 수는 있다. 그런데 흐름은 위다. 시장은 늘 우리를 흔듭니다. 하지만 돈은 이 리듬을 알아요. 위로 세게 뽑은 날은 거래가 줄면 휴식, 아래로 찌르는데 거래가 말라 있으면 겁주기, 단기선 위 종가면 안착. 이 세 줄만 기억하면 계좌는 조용히 불어나요. 주주 여러분, 오늘도 잘 버티셨습니다. 내일 우리가 기다리는 재시도 장면이 나오는지 함께 확인하죠. 저는 같은 자리에 있을 거예요. 분명 흔들릴 수 있어요. 그치만 흐름은 위다. 저는 오늘도 위쪽 확률에 돈을 겁니다. 계좌가 원하는 건 정답이 아니라 확률 높은 리듬이에요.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열어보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 이벤트를 열었는데 원하시는 종목이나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를 선택해서 저한테 제출해 주시면 되세요. 중복 복수 선택도 가능하세요. 자, 여러분, 내일 장에서도 저는 같은 자리에서 이 리듬을 잡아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한 줄. 상승은 시끄럽고 조정은 조용합니다. 선 위면 동행, 아래면 한 박자. 이 리듬이 우리 편인 동안 다날은 상승 곡선 위에 있어요. 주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도 이어갈게요.
자, 히든주가 무엇이냐면요. 단순히 이벤트성 종목이 아닙니다. 요즘 시장에서 자주 보이는 이런 기사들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죠. 이쯤 되면 질문 하나 던지고 시작해야겠죠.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찾아낸 세력주인데 우라늄 관련주예요. 종목명은 부득이하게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 종목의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움직임이 아니라 이 정책, 수급, 글로벌 테마가 결합된 복합적 흐름이라고 보셔야 해요. 자, 초기 구간 보시면 박스권 정체 플러스 바닥 매집이 되어 있죠. 오랫동안 이 좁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보이고 있어요. 이때 거래량 보시면 거의 없죠. 아직까지 눈에 띄지 않는 종목이고 이 시장의 관심 바깥이에요. 하지만 이 구간은 단순한 정체가 아니에요. 물량이 교체되고 이 세력 매집이 서서히 진행된 구간이에요. 자, 일 차 상승했어요. 이건 정책 뉴스와 함께 폭발한 거예요. 갑자기 강한 양봉이 등장하면서 추세 전환이 시작되죠. 자, 장대 양봉, 단기 이평선 상향 돌파했고요. 이 시점이 바로 이 정책과 뉴스가 차트를 자극하는 구간이에요. 예를 들어 트럼프, 트럼프 원전 건설 확대, 그리고 우라늄 이티에프 편입, 그리고 인도네시아, 캐나다 원전 협력 같은 이 뉴스들이 시장에 본격 반영되며 이 시세가 분출된 거예요. 자, 급등 이후에 일부 조정 나오죠. 하지만 이 하락은 무너짐이 아니에요. 이 거래량은 줄고 주가는 육십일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해요. 이 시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단기 차익 매물 해소, 기관, 세력 재매집 타이밍이에요. 최근 구간을 보면 주가는 다시 이 우상향 흐름을 만들면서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죠. 특히 마지막 봉에서 거대한 거래량 그리고 상한가급 양봉이 터졌죠. 이건 단순한 개미 매수세가 아니에요. 기관, 외인, 펀드성 수급에 집중 가능성이 큰 거죠. 자, 정리하면 매집, 급등, 눌림, 재공격, 이 구조는 전형적인 세력주 상승 패턴이죠. 이 흐름에 올라탄다면 수익의 레버리지가 커질 수밖에 없죠. 이 우라늄 관련주는 단기 이슈가 아닌 장기 산업 사이클에 올라타 있는 섹터예요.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rebalancing, 미국 정책 변화, 신흥국 원전 개발 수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가동 중이에요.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이 우라늄 차트는 단순한 기술적 흐름이 아니라 이 정책, 산업, 글로벌 이슈가 뒤섞인 복합적 시그널이에요. 좋은 종목은 절대 한 번만 움직이지 않아요. 두 번째, 세 번째 시세가 진짜예요. 지금 우라늄 단순한 반등이 아니에요. 본격적인 시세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선물 준비한다고 했죠. 자, 우라늄 히든주, 이 우라늄 히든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런 흐름들을 혼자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 확신, 아니 칠백 퍼센트 이상 확신할 수 있는 세력주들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과 매수, 매도 타점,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큰 이득 보셨으면 해요. 제발 혼자 손해만 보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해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의 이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릴게요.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선착순으로 공유해드려요. 혼자 힘들게 매일같이 뉴스 보랴 차트 보랴 지금 팔아야 하나 사야 하나 혼자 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혼자 움직이면 절대 이 큰 수익을 얻지 못해요. 저랑 함께 이 큰 수익을 얻어 가셨으면 해요. 물론 저는 여러분한테 어떠한 대가성도 바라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